오늘은 제가 쓰는 뉴테틱 4231을 가져왔습니다. 현재 인게임은 스루패스가 잘 들어가는 편이라 선수비 후 역습이 가능한 전술을 제작했습니다. 수비 스타일은 원톱까지 모두 내릴 수 있는 후퇴를 사용하며 깊이를 낮춰주면서 침투 수비에 힘을 실어줬습니다. 공격은 빠른 빌드업을 통해 공격 숫자를 늘려줬고 폭을 7로 선택해 사이드를 열기 쉽고 박스 안쪽 선수도 7로 선택하면서 박스 안 공격 숫자를 늘렸습니다. 개인 전술은 랭커분이 풀백의 오버랩을 사용하셔서 따라해봤는데 적극적인 공격도 가능하고 풀백이 중앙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많이 사라져서 넣어줬습니다. 이 전술의 핵심은 사이드입니다. 현재 수루패스가 잘 들어가는 걸 이용했으며 박스 안까지 들어오면 상대 수비만큼 우리 팀 선수들도 많기 때문에 패스플레이로 쉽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. 선수로 공을 잡아도 할게 없으니 공을 뒤로 빼주고 사이드를 로빙 패스로 열어줍니다. 그러면 방금 로빙 패스를 해준 선수도 박스 안으로 뛰어 들어오면서 박스안 공격 숫자가늘어난걸알수 있습니다. 이 전술 박스 안 툴인가요? 사이드 역습이 쉽기 때문에 ZA나 A 크로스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전술의 장점만 있을 순 없겠죠. 단점도 있습니다. 수비 숫자가 많기 때문에 지공 수비는 괜찮은 편이지만 센터백 두 명을 제외하고 모두 공격적으로 쓰기 때문에 역습 상황 시 수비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전술 같은 경우는. 사이드 플레이와 퍼터를 좋아한다면 추천드리며, 만약 본인이 상대 역습으로 실점을 많이 당한다면 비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또한 사이드 선수들의 체력이 빠르게 소모될 수 있으니 후반 교체자원을 하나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